네, 안녕하세요. 서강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기주입니다.
실은 제가 전역 후에 첫 시상이어서 살짝 낯선데요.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해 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강준 씨는 전역 후에 수많은 러브콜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MBCdrama 언더커버 하이스쿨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드라마 대본을 봤을 때 코믹, 액션, 휴먼, 범죄 등등 정말 다양한 장르가 있어서 매력적이었고요. 또 이번 MBCdrama 하나하나가 각기 다른 매력으로 용두, 용미, 결말을 선보이면서 드라마라는 장르가 가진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잖아요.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죠. 기주 씨는요?
네, 저 역시 사제 공조라는 장르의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보여드렸던 모습이랑 조금 다른 모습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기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올해의 드라마상 후보를 발표해 볼까요?
네. 올해 드라마상 후보는 특별히 MBC FM4U 이석훈의 브런치 카페의 쿤디 DJ 이석훈 씨가 그 소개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일지 궁금한데요. 빨리 만나볼까요?